계산을 하는 거야. 수학. 어, A, B, 마이너스, C, N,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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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Nope.
세이브!
Nope.
안 돼!
Nope.
아! 마음가짐. Elegance. 레플렉시아. 음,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쵸비츠 쵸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Alt F four. 이거 굉장히 옛날에 유행을 했었죠. 태안이라는 유명 이제 유튜버분이 좋아요를 무려 만 팔천이나 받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Alt F four clear가 매우 easy하다
태아님이 좋아요 일 점 팔만을 기록한 어 clear가 매우 easy하다고 합니다. 업사로 시청자들을 즐거움의 감정을 수집해야 합니다. 좋아요와 빠른 clear가 목표입니다.
라고 적혀있어서 쵸비츠 쵸비가 Alt F four로 시청자들의 즐거움을 감정을 수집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그 악명 높다는 그거거든요. 음, 즐거움의 감정을 수집할 수 있을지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거 tutorial을 조금 배워왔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가야 돼요. <laughs> 목표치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엔딩을 향해 가야 됩니다. 음, 점프 해주고 여기 닭 친구가 안에 있어요. 이 친구가 다치지 않게 도와줘야 됩니다. 초비가. 으! 대체 여기는 어느 지형이길래 이렇게 위험한 게 많은 걸까요? 왜? 아, 어떻게 가! <laughs> 야, 어떻게 가! 와, 타이밍! 계산을 하는 거야. 수학. 어, A, B, 마이너스, C, N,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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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지금이야! 으아! <laughs> 이게 문제야. 이게 제일 문제야. 아니, 어, 여기로도 갈 수 있네요. 여기로 갈까? 여기, 여기도 개 위험한데? <laughs> 이거, 이거 못 가는데? 이거 절대 못 가는데? 와, 이거 어떻게 가? 해볼게요. 지금이야! 으아! 오! 오, 나무! 나무가, 나무가 제일 안전한 데였어. 와, 지금이야! 으아, 됐다. 세이브!
Nope.
세이브!
Nope.
안 돼!
Nope.
아! 없어요! 없어졌어요! 이쪽 어떻게 맞춰요? 달려! 내려가! 달려!
우와! 어, 돌아간다, 돌아간다. 위험하다, 위험하다. 안 돼, 안 돼. 침착해, 침착. 초비? 침착해. 가는 거야! 아, 잠깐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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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뭔데? 뭔데? 아! 다시 점프! 아, 여긴 이지해요. 그냥 가. 그냥 쉽게 가, 이거는. 아니, 브금이 왜 이래? <laughs> 브금이 왜 이래? 여기로 가볼까요? 간다, 간다. 아! <laughs> 아는 것 같아요. 뚜뚜뚜뚜 따랄라. 그치, 그치. 신나는 브금에 힘입어서 앞으로 쭉쭉 직진. 그냥 가! 안 돼! 혜연님이 그랬어! 쉽다고! 점프. 이지하잖아. 한 번에 가, 난. 한 번에! 일 인칭으로 한번 가볼까요? 개 무섭겠다. 일 인칭으로 한 번 점프! <laughs> 점프! 아저씨! 오! 저 못하겠어요, 일 인칭. 저, 저 너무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이야! 그렇지, 이렇게 왔었어야지. 왜 이리 못했어. 계단. 계단. 계단의 소중함. 겸손해지자, 초비야! <laughs> 또 왔잖아, 내가. 에, easy. Difficult 하잖아. <laughs> 어렵지만은, 어렵지만은 해내는. 삼, 참치야, 기다려. 내가 먹어주러 갈게. 그렇지, 안녕, 반가워. 그래, 그래, 싱싱하구나, 이 녀석. 지금이니? 아, 근데 쟤네 맞아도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맞기는 너무 무섭다. 어, 한 번에 왔어, 한 번에. 어. 아! <laughs> 큰일 날 뻔했다. 아니, 내가 그렇게 잘못했어요? 왜 자꾸 폭탄을 날리세요? 잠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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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 잠시만요. 지금 나 진지해. 세이브가 왜 없지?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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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대가리 들어, 대가리 들어. 그렇지, 그렇지. 넌 강해.
Nope.
아니, 이것도 못 버텨? 넌 전사가 아니야. 마음가짐, 엘리강스, 아, 플래시야. 음, 좋아요. 아주 제법 잘할 수 있잖아요. <laughs> 엘레강스. 어, 엘레강스. 오케이. 어, 단두대 넘어가 주시고. 음, 세이브. 어, 엘레강스하게 세이브. 음, 너무 좋아요. 음, 엘레강스. 나 플래시야. <laughs> 안 돼. 아, 오, 오. 아우, 다이빙. 어, no, no, 오케이. 음, 좋아요. 음. 엘레강스 초비. 어, 좋아요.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어, 이 분위기 그대로 쭉쭉 가는 거예요. 음, 아, 안 돼! <laughs> 가는 거예요, 점프. 나 플래시야. 뭐 해야지 뭐 제로. <laughs> 가는 거야. 낮은 점프. 음, 좋아요. 음, 엘레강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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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은 점프. 어, 좋아요. 한 번에 컷. 음, 너무 좋아요. 이게 바로 아름다움의 묘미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자, 오! <laughs> 가는 거야. 그렇지. 한 번 더 쭉. 우리 참을성 없어요. 바로 가는 거예요. 올라가면 점프. 음, 우아하고 아름답습니다. 야, 이러, 이렇게 점프해야 되는 <laughs> 거예요. 음, 왔습니다, 여러분. 왔어요. 왔다고요. 꾸렁이 닌자가 아, 믿음직한 내 친구. 내 이름은 초비. 가요. 가는 거예요. 참치 따위 무시합니다. 와, 건강한 참치 정말 맛있겠다, 여러분. 와, 잠깐만 기다려. 지나가면 점프. 가요. 자, 세이브. 아니, 이건 너무 억울하다. 와, 진짜. 제발 문 열어. 여기야. Good! 스팀 good 누를게요. 살려만 줘, 제발. 자, 살려만 줘, 제발. 온다. 세이브, 세이브 좀. 세이브. 세이브, 제발. 세이브! 세이브! 아! 하지만 왔습니다. New, new map. New map으로 왔어요, 내가. 자, 이제 어떻게 하죠? 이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저 나의 과거, 과거의 나. 혹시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서 아닌가봐요.
Nope.
음, 기다려, 기다려. 기다림에 미학이 있으리라. 점프. 여기로 점프. 안 보여, 안 보여. 일 인칭 시점으로 갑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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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참네, 정말. 점프. 점프.
점프! 그렇죠, 이거예요. 지금이니! 너무 토마! 이거예요. 아, 쉬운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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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는 거야! 여러분! 왔어요, 왔다고요! 꾸러기 닌자가 이건 또 뭐예요? 이거는 뭘까요? 음, 점프하고 밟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아요. 밟고, 밟고, 밟고! 좋아요. 아주 좋아요. 밟고! 나오면 밟고! 한 번에 가, 한 번에! 세이브 내놔! 왜, 왜 이걸 타고 가야 돼? 왜? 이거 올라가면 안 돼? 아, 날라, 날이 있구나. 와, 저거 어떻게 가요? 에바야, 이거! 가볼까? 숙여! 숙여! 미친듯이 숙여, 그냥! 지금이야! 제발! 안 돼! 휴! 아! 아! 와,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음, 네, 어, Alt F four라는 게임을 해봤고요. 음, 네. 아, 역시 제목은 있는 그대로가 중요한 거거든요. Alt F four잖아요? 와, 그걸 눌렀더니 게임을 종료시켜버리네. 이게, 이게 궁극의 목표였던 것 같아요, 저희. 음.